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정보를 가져왔습니다. 요양병원에서 수년간 일해온 요양사들이 공통적으로 말하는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누가 병원에 오래 머무르게 될지 처음 만났을 때 이미 알 수 있다. 충격적이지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요양병원에 가지 않고 건강하게 사는 사람들은 무엇이 다른 걸까요? 오늘 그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첫 번째 비밀. 멈추지 않는 움직임의 힘. 요양사들의 증언에 따르면 요양병원에 오래 머무는 사람들은 대부분 평생 앉아서만 생활했다고 합니다. 반면 구십 대에도 집에서 활기차게 생활하는 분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그들은 절대로 몸 움직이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놀라운 사실은 이런 활동이 대단한 운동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매일 십오 분 산책, 가벼운 스트레칭, 집안일이나 정원 가꾸기, 이런 소소한 일상 활동이 여러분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건강은 헬스장에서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매일의 작은 움직임에서 완성됩니다. 두 번째 비밀. 음식에 대한 태도가 운명을 결정한다. 요양병원에 오래 머무는 분들과 건강하게 독립생활하는 분들의 또 다른 차이점은 바로 음식에 대한 태도였습니다. 요양사 인터뷰에 따르면 요양병원에 오래 계신 분들은 젊을 때부터 식사를 그저 때우는 것으로 여겼습니다. 인스턴트, 짠 음식, 단 음식에 무감각했죠. 반면 건강한 노년을 보내는 사람들은 다음과 같은 식습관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신선한 재료로 직접 조리한 음식 선호, 정해진 시간에 규칙적인 식사, 배부르기 전에 식사 마치기. 여러분, 지금 드시는 한 끼 한 끼가 십 년, 이십 년 후의 건강을 결정합니다. 세 번째 비밀. 남다른 마음 관리 능력. 마지막 비밀은 몸이 아닌 마음에 있었습니다. 요양병원에 장기 입원하는 분들 중 상당수는 스트레스와 외로움을 제대로 해소하지 못했습니다. 우울증이 악화되면서 신체 건강도 급격히 나빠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건강하게 노년을 보내는 분들은 놀라운 마음 근육을 갖고 있었습니다. 작은 일에도 쉽게 감사하는 태도, 스트레스 상황에서 스스로를 다독이는 능력, 긍정적인 관계 유지하기. 마음의 회복력은 몸의 회복력과 직결됩니다. 우리 몸은 마음이 가는 대로 따라간다는 사실, 과학적으로 증명되고 있습니다. 지금 시작해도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 모든 것은 운명이나 유전자가 아닌 습관의 문제입니다. 그리고 습관은 언제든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세요. 일. 하루 십오 분 걷기. 이. 한 끼만이라도 신선한 채소 먹기. 삼.
감사한 일 하나 생각하기. 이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미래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요양병원이 아닌 건강한 독립생활을 선택할 수 있는 힘은 바로 지금 여러분의 손에 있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건강 습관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